감사합니다. 못 찾아요. 음, 천 원이. 어, 그럼. 천 원.
오, 생새우가 있구나.
네.
사장님, 꽃게는 키로에 어떻게 해요?
네?
이만 오천 원? 이거 살아있는 거 이만 오천 원?
예.
네. 키로에 꽃게가 이만 오천 원인가 보고. 사장님, 생새우가 얼마예요? 키로에? 요즘 엄, 엄청 올랐다고 돼?
월- 올랐다가 내렸어요. 삼만 오천 원.
있어요?
예.
아, 키로에 삼만 오천 원?
네.
엄청 싱싱하구나.
음, 잡수보세요. 끄세요.
생새우는 원래 달짝지근해. 음. 새우가 달다는 말 이해가 안 가시죠? 한번 드셔봐요. <laughs> 진짜 달아. <laughs> 음.
열다섯 마리요? 아, 그러셨어요? 있는데 쓰던 거라 그냥 새 걸로 드렸어요.
그냥 드셔도 되는
아, 꽁치구나.
두 개, 셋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
열다섯 마리 얼마예요?
만 오천.
만 오천 원.
아니, 이 국밥이 내가 제일
운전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.
감사합니다. 만나게 주세요.
많이, 많이 파세요.
예.
이 고등어는 지금 세 마리는 몇, 어, 어떻게 해요? 오천 원에 몇 마리야?
네, 한 마리에 오천 원.
한 마리에 오천 원. 아, 또 크고 싱싱하다. 아. 이 꼬막은 지금 어떻게 해요?
만 원이요.
만 원. 굴은 지금 어디, 어디 있는가요?
꼬마.
어? 아, 여기 굴이, 김장철에 굴이 안 보이네. 아, 굴이.
아, 꽃게 지금 이거 이만 오천 원이에요? 사장님, 이만 오천 원? 꽃게. 저 이 킬로그램만 주실래요? 예, 예. 이게 지금 살아있잖아요.
네.
꽃게 무침은 저 살아있는 걸로 해야 되잖아요. 음. 좀 큰 놈으로 많이 주세요.
큰 걸로요?
네.
얘가 이 킬로그램요.
아, 가가 이 킬로그램예요? 조금 뭐, 뭐, 조금 뭐, 더, 거시기한 거 좀 덤으로 주면 안 돼요?
저기 뭐 하시려고 그래요?
꽃게 무침 하려고. 꽃게찜도 하고, 저기 거시기도 하고. 생선, 저 뭐야.
탕?
예.
탕 끓이려고요?
예, 예, 예.
제가 새우랑 넣어드릴게요.
네. 네. 푸짐하고, 싱싱하고. 여기 전주수산 십삼 번이잖아요. 음. 홍어 무침도 해서 팔고 그러네요. 음. 인정 있으셔갖고 또 이렇게 덤으로 이렇게 많이 주시네요, 사장님께서.
그래, 맛있게 끓여자.
네, 감사합니다. 이 농수산물 아, 안에 수산시장 있는데 그 안에 있는 전주수산 십삼, 십삼 번인데 사장님께서 엄청 깔끔하시고 <laughs> 엄청 그냥 또 생선이 싱싱하네요.
뭐 하시는 분이에요?
감사합니다.